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음, 이번 영상은 어, 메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버전도 업됐고 제가 만든 영상이 좀 옛날, 옛날에 만든 거라 저도 좀, 어, 지금도 뭐 많이는 모르지만 나름 연구한 것도 있고 그 사이에 그 버전도 업되고 해가지고 한번 다시 설명드릴까 해요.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여러 가지 난관에 봉착했을 때 그 메뉴에 대해서 좀 알아야, 그래야 어 뭐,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거든요. 물론 제 지인들은 이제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겠지만 지인이 아니신 분들이나 뭐 학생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보고 계셔서 한번 간단하게라도 제가 아는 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빠친코예요. 요즘에 영상 녹화를 못 해가지고 따로 작업하는 거, 그리고 굳이 의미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만들어 본 겁니다. 전체 화면 보는 건 탭이에요. 탭. 탭키요. 탭. 탭키가 키보드에 보면 요게, 요게 탭키입니다. 요게 탭. 예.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지루할까봐 켜놓은 거고. 자, 먼저 이제 파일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신규는 다 아시죠? 단축키 여기 옆에 보이는 게 단축키입니다. 어, 그리고, 아, 지금, 이게, 이, 이게 제가 신티크를 바꿔가지고 화면이 넓게 보일 거예요. 삼십이 인치로 바꿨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제가 마우스 크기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랜다. 이 화살표 표시를 한 이 정도로 바꿀게요. 예. 파일 메뉴를, 오늘은 파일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신규는 다 아시죠? 열기도 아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열기 누르시면 뭐, 뭐, 아유, 이거 개인정보가 나와버리네. 파일 선택해서 열 수가 있는 거고요. 파일 메뉴에서 중요한 거는, 어, 글쎄, 이게 다른 이름으로의 저장도 중요하죠. 어, 어떤, 뭐, 기본 포맷, 어떤 템플릿이나 기본 포맷으로 작업했을 때, 어, 기존에 하던 데이터는 내비두고 수정한 데이터를 만들 때 이제 그때 많이 쓰는 건데요. 요건 좀 머리를 많이 쓰시면 될 거예요. 필요할 때 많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도. 화상을 통합하여 내보내기 애니메이션 부분에서도 필요하죠. 어, 이거는 어, 에펙이나 프리미어나 뭐 여타 편집 프로그램으로 차, 촬영할 때 그때 많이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엠오브이 만들 때는 많이 쓸 일은 없고, 우리가 실무적으로 쓸 때도 간혹가다 쓰이지 뭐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 뭐 비엠피, 제이피지, 피엔지, 티프, 타가 뭐 이렇게 많잖아요. 피에스디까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는데 아 그러네요. 거의 쓸 일이 없네요. 저도 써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이거는 이거 한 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썸네일 만들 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 페이지 내보내 이것도 쓸 일 없습니다. 콘티 짤 때는 뭐 혹시 모르겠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네, 이것도 애니메이션에선 별로 쓸 일이 없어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내보내기, 이거는 많이 쓰죠. 일련번 화상이 이제 편집할 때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나 뭐, 뭐 다른 편집 프로그램 할 때 이제 쓰는 건데, 우리가 실제 작업할 때는 저희들이 쓸 일이 있을까요, 과연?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도 썸네일, 어, 저, 썸네일이 아니라 저기 뭐야, 어디죠? 이모티콘, 움직이는 이모티콘 만들 때 쓰는 건데, 뭐 직접적으로 써본 적은 없습니다. 이것도 써본 적 없고요. 무비는 그냥 심심풀이로 가끔 썼고요. 이거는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죠. 무비 만드는 법. 셀 출력은 많이 쓰이죠. 이건 많이 쓰입니다. 오픈툰즈는 지브리에서 사용한 프로그램 유명하고 지금은 무료인데, 글쎄 이것도 쓸 일이 없습니다. 타임시트 정보는 새로 추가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뭐 생기는 거 없네요. 아, 여기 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저장이 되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장해 보겠습니다. 레코드 샘플에 들어가 있죠. 저장을 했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 X, 아, 이런 식으로 시트가 그냥 자동 저장되네요. 여기 보시면 파일 이름도 같은 걸로 저장이 됩니다. 시트 내보내기로 하면. 네, 엑스디티에스라는 파일이 예전에는 도에이 시트 exposure로 들어갔는데 따로 메뉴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틀려진 게 있나요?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똑같네요. 예, 크게 차이 나는 건 없습니다. 타임시트 적용할 때 두 군데가 있었네요. 예, 같이 공부하는 거죠. 웹툰 내부, 그리고 웹툰 내보내기는 쓸 일이 없고, 이 타임랩스도 이번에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요. 이거는 자기가 그 그림 그리는 거 녹화 기록하는 거더라고요. 작업에서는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뭐, 뭐 누구한테 자랑할 때는 필요하겠죠. 가져오기, 뭐 이것도 뭐, 뭐 우리가 패턴 같은 거 가져올 일 없고, 저 써본 적은 없어요. 화상도 연속 그림 갖고 오기인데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갖고 온 거 없고, 그냥 무비를 많이 쓰죠. 우리는 무비, 가끔 오디오 이런 거 갖고 옵니다. 스캔은 뭐 저는 있지만은 쓸 일 없고, 여기에 또 타임시트 정보 갖고 오기도 있네요.
두 군데에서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인쇄는 가끔 쓰기도 하고요. 인쇄 설정 뭐 그렇고. 자, 오늘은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두 개예요. 어, 애니메이션 내보내기하고, 예, 무비, 그리고 환경 설정, 어, 단축키 설정, 그리고 피락 검지 레벨, 요걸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면은 애니메이션 내보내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단축키로 만들어 놨습니다. 애니메이션 셀 출력. 무비 같은 경우는 저장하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뭐, 뭐 양식도 두 개에 에이브이아이냐 엠피포냐, 에이브이아이로 해볼게요. 요 무비 메뉴 한번 뜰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거는 저도 솔직히 모-, 모르겠어요. 버전인데 한번 볼까요? 이 기가 이상의 동영상을 내보낼 수 있다. 아, 코덱 문제네. 압축하는 거. 음. 요게 삼팔사공이고 요거는 어, 훨씬 더 크네요. 어, 이거, 이걸로 해야겠네요. 그리고 <laughs> 카메라 적용 이것도 check in out 체크하고 끄면은 그냥 이대로 나가는 거고, 이걸 체크를 하면은 제가 카메라 워크를 집어넣게 되면 그 카메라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프레임 레이트는 이 두 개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이십사 프레임이면 이십사 프레임, 이게 십육 프레임이면 십육 프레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여기서 라인 테스트 찍은 걸 그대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십사 프레임이죠. 일 초는. 예. 그리고 요 내보내기 설정은 이렇게 돼 있고요. 취소하고, 그리고 어, 애니메이션 셀 출력, 이거 많이 쓰입니다. 셀 출력을 보시면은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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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요게, 요게 참조라고, 요, 저, 전에는 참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지금 참조라고 뜨죠. 어디에다 아웃풋을 만들 것인지 그 폴더를 지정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놨죠. 아웃풋이라는 데를. 요걸로 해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워크라는 데다가 아웃풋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계속 똑같이 쓰입니다. 어, 폴더명은 셀 이름 그대로 같이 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 셀 이름하고 폴더명으로 같이 가요. 근데 따로 하고 싶으면 여기서 바꾸셔도 돼요. 셀명도 이렇고요. 어, 파일명은 어, 이거 출력을 하게 되면은 요, 요, 지금 일단 이 셀명으로 가면 요, 요, 요 번호들 있잖아요. 셀 번호, 레이어 번호, 요 레이어 번호대로 들어가져요.
그리고 일련 번호로 가면 무조건 일련 번호로 가고요. 요, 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선택해도 되고요. 근데 보통 셀명으로 갑니다. 그래야 헷갈리지가 않죠. 파일 형식은, 어, 이걸로 동칼라까지 끝냈다 그러면 타가로 하셔야 되고요. 타가로. 타가가 제일 많이 쓰이고 좀, 어, 손실률이 적다 그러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일을 주거나 받거나 할 때는 제이피지로 많이 합니다. 그런 다음에 출력 범위는 일단 전체로 해도 되고 작화 프레임 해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전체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밑그림 출력 같은 경우는 뭐, 뭐 라프 할 때 밑그림으로 선택을 해놓으면 출력할 때 기본적으로 안 되거든요. 그걸 강제적으로 출력할 때는 요거를 체크인 하면 돼요. 체크 표시를 하면은. 어, 프레임 출력? 이거 안 해봤어요? 프레임, 프레임 안에만 출력되는 건가? 안 해봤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폴더 밖에 레이어 출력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전에 초창기 때는 저도 이걸 안 했었는데 이거 할 때도 이제 초창기였거든요. 여기 보시면 원도지 레이아웃지가 있어요. 이거 일본일 했던 건데 여기 레이아웃지잖아요. 예, 여기 레이아웃지인데 이거를 하나하나 전부 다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를 해줘야 원도지가 들어가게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좀 작업이 많아졌는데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 폴더 밖에 이거 애니메이션 폴더 밖에 레이어잖아요. 요걸 해놓게 되면 출력을 하게 되면 모든 장소, 자, 모든, 어, 출력물에 이 종이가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예전에 그래도 새로 한 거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애니메이션 셀 출력을 누르고 만약에 요거를 추-, 출력을 이거 체크를 안 하고 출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폴더별로 정리가 돼서 나오는데 이게 지금 제가 저 컨트롤 B로 해가지고 색선을 바꿔서 그래요. 배경 부분. 이게 비지고 셀 한번 볼게요. 러프. 지금 보시면은 프레임이 하나도 없죠. 동작만 있습니다. 또 여기도 이제 레이아웃 B, C 셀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C 셀별로. 아주 이렇게 하면 정리가 편해요. 제작부건 누구건 제이피 출력할 때 이, 이 방식이 좀 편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게 여기서 요 폴더 밖에 레이어 출력을 해 놓을게요. 이게 레이아웃입니다. 요, 요거 체크 눈깔 켜져 있죠. 같은 데다가 요 가, 파일 이름 똑같잖아요. 그, 그러면은 오케이 누르면 이런 식으로 떠요. 지, 이미 존재하는 폴더는 지정할 수 없습니다라고. 오케이를 누르면 여기 영이라고 바뀌어요. 그 오케이 눌러줍니다. 그럼 출력이 됐을 거예요.
아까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이게 영이잖아요. 자, 하나 볼게요. 자, 보이시죠? 배경도 같이 들어갔네요. 저런 레이아웃 배경도 같이 들어갔네요. 이러면 안 돼요. <laughs> 배경을 꺼야 되는데 배경을 켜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밖에 있는 게 전부 다 잡혀버려요. 제가 지금 여기 비지를 껐어요. 꺼야 되는데 켜놔서 그래요. 아니면 어, 비지를 따로 이렇게 위에다 얹어 놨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오케이 누르면은 영, 일로 바뀌죠? 됐습니다. 자, 폴더, 폴더 밖으로 빼놓으니까 따로 출력이 되죠. 이런 식으로. 잠시만요. 콧물이 나오네요. 콧물이. 재채기도 나오고. 아, 이거 코 푸는 거 녹음 됐을까 모르겠네. 이게 편집을 안 하니까 저도 생계형이라 바빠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어, 따로 분리가 돼서 저장이 됩니다. B 이렇게 돼 있죠. C, C 이렇게 갔죠. 그리고 비지, 비지는 이런 식으로 따로 나가죠. 폴더 밖에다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어, 얘가 안에 있을 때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합, 합셀로 들어가요. 폴더 밖에 레이어를 합쳐서 들어가니까. 컨트롤 엠. 이 폴더 밖에 레이어 출력이 다 합, 합, 어, 합친 화상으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어, 좀 헷갈리실 겁니다. 그리고 어, 이 환경 설정은 제가 따로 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이거저거 좀 만져본 경험이 있어가지고요. command bar 설정도 좀 이거는 글쎄요. 이거를 command가 어디 들어가는 거지? 한번 해볼까요? 신규 추가 바뀌는 거 있나요? 이거는 뭐야? 아, 여기에 추가되네요. 아, command bar가 여기 들어가는 거네요. 오늘 저도 알았습니다. command bar 설정에서 여기에 이쪽 칸에 뭐 추가시킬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저 같은 경우 음, writable? 유효화? 추가. 요게, 요게 writable이죠. 근데 이거 많이 쓸 일이 없더라고요. 단축키로 해버리니까 자주 안 쓰는 것들을 올려놓으면 좋은데, 어, 도구, 도구에서 한번 볼까요? 펜, 선수정, 뭐 필요한 것들 여기다 올려놔도 되겠네요. 이건 클립은 이런 게 참 잘 돼 있어요. 사용자 위주로 잘 쓰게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한번 추가해 볼게요. 예. 요거, 이거 뭐냐면, 어, 다운받은 브러쉬인데요. 지워주는 거예요. 선택해서. 예. 이거는 삭제하고, 우클릭해서 삭제하면 지워집니다. 어, 그리고 command bar 설정 그거고요. 단축키 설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따로 만들게요. 다시 한 번 더. 수식키는 이거 저도 잘 안, 안 썼어요. 이거는 좀 쓸 일이 별로 없고 복잡한 것 같아 가지고 쳐다도 안 봤습니다. 아, 이거네요. 이거는 뭐 굳이 쓸 일이 없겠네요. 마우스 동작이나 오른쪽 휠 등에 할당하는 동작을 설정하는 건데 쓸 일이 없어요. 기본 디폴트 값, 기본 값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요 피락 검지 레벨은 여기다 이제 그리시면서 본인이 맞는 그거를 맞추시면 돼요. 근데 잘 맞추기 힘들더라고요. 저도 이거 자주 하는데 요거 하고, 어, 와콤 타블렛 등록 정보 가면은, 어, 여기서 펜 설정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 펜 초기함 조절은 약간 부드럽게 쓰거든요. 이제 힘들어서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하고, 어, 뭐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아마 이거 환경 설정에 대해서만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하면 헷갈리니까요. 뭐 오늘은 일단 오래간만에 녹화도 떴고, 이게 버전업이 제가 이거 처음 만들 때가 일 점 칠 버전 칠 대였는데 그때 메뉴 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유튜브 제 영상이 지금 백 개가 넘는 거라 이거 일일이 찾아보기도 힘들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복습하는 기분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컨텐츠도 지금 거의 만들어서 지금 몇 개야?
이게 열다섯 개, 열두 개, 얼추 백 개예요. 백 개가 넘어요. 그래가지고 버전 업되면서 이제 그 기, 기존에 있던 거 기초편에 있는 것들은 이제 구버전용으로 옮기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